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냥 겁나 멋있어. 그냥 코스가 다 멋있어요. <laughs> 힘든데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 지금 목이 타들어갈 것 같아. 먹어야 될 것 같아. 오늘 물을 한 2리터 먹는 것 같습니다. 2리터. 야, 인생이다. 마라톤은 인생이다. 와, 못 가겠다 이제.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지하철 타고 가야 되나? Hi hi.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연희핑크림입니다.
<laughs> 아, 독일 마라톤이랑 오늘 아디다스로 맞춰 입었네. 다 계획된 거 아니에요? 왜 아닌 척해요?
그거는 아니긴 한데.
<laughs> 베를린 let's go! Guten Tag. 오늘 이제 딱 12시간을 향해 가고 있어. Hi hi.
안녕하세요.
아, 아침 먹고 몸 풀려고 한 10km 정도 뛰어가 보려고 하고 있어요. 베를린에서 좀 유명한 거기 이름 뭐라고요?
티어가르텐.
아, 티어가르텐 한 바퀴 도는 코스로 연희님이랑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티어가르텐 쪽 앞에 보면은 짠, 여기가 출발지예요. 베를린 마라톤 출발지. 그래서 미리 한번 코스 답사 겸 뛰러 왔어요. 베를린 마라톤은 또 워낙 코스가 좋기로 유명하잖아.
네.
오케이, push push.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유행어입니다. Push push. 페이스 올릴 때 push push. 베를린 마라톤 이제 이틀도 안 남았습니다. 뭔가 첫 풀코스에 도전하는 러너가 된 느낌이에요. 사실 풀코스 정말 많이 뛰긴 했는데 제가 10km는 몇 번 나갔었거든요. 일반 러너로. 베를린 같은 세계 7대 마라톤 나가는 건 처음이라서 긴장되기도 하고 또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비행기 너무 오래 타서 가슴이 진짜 답답했는데 와서 몸 푸니까 가슴이 좀 뻥 뚫리는 게 시원해졌어요. 종아리 상태만 좀 받쳐준다면 무난하게 완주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끝나고 와서 BCA 한잔. 오후에는 좀 쉬면서 커피도 한잔 마시고 주변에 산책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엑스포 가서 엑스포도 좀 둘러보고 또 배번 받아야 되니까 엑스포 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뛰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오, 저는 브란덴부르크 문에 왔어요. 짠! 여기는 뭔가 베를린 마라톤의 굉장히 상징적인 곳이잖아요. 피니시가 거의 이쪽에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이 베를린 도시 전체 행사 같아요. 그래서 벌써 도시 곳곳이 이렇게 도로 통제도 돼 있고 뭔가 행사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바이브가. 남은 시간 준비 잘해서 멋있게 완주해 볼게요. 9월 말에 독일은 날씨가 너무나 좋습니다. 저는 이제 대회 1일 전 엑스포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배번도 받아야 되고요. 또 엑스포도 구경도 할 겸 왔어요. 역시 BMW 후원 대회인 만큼 모든 세이프티카나 기록카가 이렇게 BMW 차량으로 되어 있네요. 차부터 멋있어, 차부터. 지금 티켓 발급하는 거 도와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와, A조예요?
네, A조.
와, 대박. 파우님, 화이팅!
아, 감기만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밑밥을 너무, 감기 밑밥 너무 많이 하시는데.
날씨가 밑밥 깔 필요 없습니다.
<laughs> B조로 갑니다. B조.
아,
와, 전부 다 아디다스네. 강남스타일 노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laughs> 강남스타일. 아, 진짜 베를린 마라톤 와서 엑스포까지 와서 보니까 왜 세계적인 대회인지 알 것 같아요. 역시 마라톤 선진국답게 굉장히 모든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다 와서 그런 팝업 스토어 행사들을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분 어때요?
너무 좋아요. 예.
진짜 한결같아. <laughs> 진짜 가는 곳마다 규모도 엄청 크고 사람도 엄청 많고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여기서 빈손으로 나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와, 여긴 또 어디야? 뭐가 이렇게 많아? 저희는 이번에 얼티밋 포텐셜과 함께 하기로 했고, 파워젤, 에너지젤, 음료 등을 먹고 베를린 마라톤에 도전해보려고 해요.
두 가지 버전으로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하나는 카페인이 있는 거, 하나는 없는 거. 이렇게 박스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레이스 중후반부터는 이제 카페인 들어간 걸 먹어줘서 조금 더 도움받을 수 있겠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프 지점까지는 한 2개에서 3개 정도는 아마 이거 먹을 것 같고, 이제 25km 지점 이후부터는 요 카페인 들어간 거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에너지도 바로바로 아니 어제 먹어봤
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나고 네. 처음에 이거 이게
이거는 처음에 이제 시작하기 30분 전에.
사실 에너지젤 맛 때문에 먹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여기가.
와, 이번에는 호카에 왔습니다. 호카 로켓 X3. 사실 저 내일 이거 신고 뛰려고 하거든요. 근데 딱 마침 이렇게 진열해 놨어요. 카본하지만 좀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레이싱화라서 사실 로켓 시리즈 선수 때부터 좋아해갖고 내일도 이거 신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CP 슈즈가 출시했어요.
장난 아니야, 디자인이. 본고장인 독일에서 이렇게 보니까 또 남다르네. 지금 연희님 또 좀 산다고 난리야 벌써. 이번에 나온 신상 같아요. 지금 국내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식스. 역시나 베를린에서도 인기가 엄청납니다. 요즘 이거 국내에서도 난리 났죠. 메타스피드 스카이도큐. 와, 진짜 가볍다. 와, 요즘 아식스 폼 미쳤습니다. 신발 너무 좋아요. 와, 브룩스가 아마 공간은 제일 넓게 해놓은 것 같아요. 하이페리온 엘리트죠. 잘 나왔어요. 가끔씩 신고 있는데 너무 좋고.
Forward is faster, back is slower. All right, so run free, you control the speed with your body.
이렇게 미는 형태로 돼 있으니까 기어 변속처럼 굉장히 편한 것 같아.
How's everything going over there? Yeah.
제가 이렇게 돌아보면서 느끼는 게 이거는 마라톤 엑스포가 아니라 전 세계 러닝 스포츠의 모든 게 다 있는 박람회. 와, 한 4시간 둘러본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베를린 마라톤 58,000명이나 참여한다는데 진짜 역대급 규모의 대회인 것 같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푹 쉬고 내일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보시죠. Go strong! 500ml를 원샷하고 출발합니다. 어제 엑스포 가서 모자 하나 샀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저는 출발지로 이동하고 있어요. 제가 묵고 있는 숙소에서 약 4km 정도라서 아침에 조금 일찍 나와서 걸어서 또 워밍업 하면서 슬슬 이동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맑고 한낮 기온이 25도까지 예상돼 있어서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쌀쌀할 걸 예상했는데 오늘 굉장히 좀 더운 날씨 속에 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전 세계 사람들 여기 다 있는 것 같아. 파이팅! 자, 시계 누르고 저는 오늘 한 5분 20초 정도, 5분 30초 정도 페이스로 easy하게 시작해서 계속 easy하게 <laughs> 가도록 할게요. 절대 무리하지 않는 페이스로 끝까지 완주하는 게 오늘 목표라서 끝까지 완주해보겠습니다. 베를린 마라톤 참가자가 58,000명이라고 해요. 엄청 많습니다. 진짜 전 세계 사람들 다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우리 서울 마라톤이 한 25,000명 정도 되니까 한 2배 이상 정도 되는 규모의 대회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여기를 돌아서 한 주로에 다시 만나는 코스죠.
아침 온도는 20도 정도로 시작해서 지금 한 24도 정도 되는 것 같고, 아, 덥네. 베를린 마라톤 예상했던 만큼 기대, 응원도 너무 많이 해주고 재밌어요. 와우. 화이팅! 화이팅! 지루한 게 없네, 뛰어보니까. 그리고 되게 이국적인 건물들 사이 속에 공원, 그리고 응원하는 시민들 너무 좋아요. 자, 5km 통과. 5km 26분 통과. 5km 26분 통과라니. <laughs> 운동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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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Wow. 날씨가 오늘 많이 덥기 때문에 물을 꼭 먹고 가야 돼. 6km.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냥 겁나 멋있어. 그냥 코스가 다 멋있어요. 하. Go strong, go strong, go strong, go strong, go strong, go strong. 허이, 허이, 허이. 밴드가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한 1km마다 밴드가 있는 거예요. 10km도 아닌데 벌써 힘드네. 아, 또 변명을 좀 몇 개 되겠습니다. 시차 적응이 안 됐고요. 운동을 좀 많이 안 했고요. 종아리가 좀 안 좋아요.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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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 소리 들리세요? 와우. 우리나라처럼 종이컵을 쓰지 않고 그냥 플라스틱 컵을 써요. 아마 재활용 되겠죠. 자, 조금 이르지만 빨리 먹을게요. 저는 빨리 먹어야 돼. 당 떨어져. 먹었다고 바로 흡수되지 않아요. 10분에서 20분, 뭐 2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미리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니, 정신이 없어야 돼. 마라톤은 <laughs> 차분한 마음으로 뛰기에는, 그렇죠? 혼을 싹 빼야 돼. 자, 이제 10km가 다 됐어요. 미리 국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10km 통과했습니다. 10km. 와, 날씨가 진짜 더워요. 다시 캔모자 꺼냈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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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재밌다, 재밌어. <laughs> 힘든데 재밌어요, 재밌어.
와, 큰일 났다. 다리가 너무 안 좋은데요? 조금 풀어보면서 걷다가 다시 뛰어볼게요. 오늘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완주하고 싶어요. 천천히라도 완주할 계획입니다. 아직도 갈 길은 멀지만 그래도 재밌고 볼거리가 많은 베를린 마라톤. 좋았어. 15km 통과. 이럴 때 있어요. 긍정적 마인드로 계속 go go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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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ush push! 아, 원래 베를린 되게 춥다고 했었는데 오늘 굉장히 더운 날씨예요. 저긴 또 뭐야? 무슨 성당인가? 겁나 멋있네. 좋아요. 18km입니다. 20km 다 와간다. 종아리가 너무 아파서 걷고 있어요. 아, 기권할까요? 포기할까? 종아리 근육이 좀 올라와서 풀어주고 다시 가고 있어요. 걸어서. 야, 인생이다. 마라톤은 인생이다. 가고 싶은데 다리가 안 가진다. 와, 급수는 자주 있어서 좋다. 다시 출발해볼게요. Let's go! 20km. 너무 아픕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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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Push! 아, 미안합니다. 걷고 있어요. 종아리 계속 안 좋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이 근육이 계속 올라오는 통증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부담 안 가게 계속 뛰어야 되는데 지금 24km 정도 왔는데 뛸 때마다 통증이라서 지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회수차도 없을 텐데. 지하철 타고 가야 되나? 쩔름뱅이지만 가겠다! 간다 간다 간다! 기 받았어. 아, 저는 이제 마지막 카페인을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28km 넘었어요. 좋았어, 29. 마이 30km라고 하고 있는 30km를 통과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좀 걷고 있어요. 지금 걸어도 통증이 있어서 쉽지 않은데 그래도 걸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완주해 보려고요. 할 수 있다! 내일부터 못 걷는 거 아니겠지? 다시 달리고 있어요. 지금 31km 지났습니다. 32km를 향하여. Let's go! Move! Move! 얼마 못 지나서 또 걷고 있어요. 미안합니다. 인생은 마라톤이라는 <laughs> 것을 제대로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삼성.
아, 여기 이 구간은 클럽이다, 클럽. 예! 호! 호! 물 한번 먹고 갈게요. 와, 종아리, man! 오늘 물을 한 2리터 먹는 것 같습니다. 2리터. My cup, come on! 아, 저의 열혈 팬들이 나온 것 같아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Come on! 멕시코! 40, 40km, 40km! 2km 남았어, 2km. 와, 마지막 급수. 보통 같으면 안 먹는데 지금 목이 타들어갈 것 같아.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아! 와, 못 가겠다, 이제. 아! 다 왔어. 가자! 아! Push! 41. 와, 다 와간다! 브란덴부르크 문 바로 앞에 보이고 있어. 저 문 통과하려고 내가 여태 참았다. 우! 문 통과! 피니시가 다 와가요. Let's go! 걷다 뛰다 걷다 뛰다 종아리 마사지 하면서 뛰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오니까 짜릿하고 감동이 있어요. Yes! 야! 4시간 49분 완주했습니다. 예! 아, 이게 마라톤 이게 뭐라고 또 이렇게 감동스러워. 기록은 형편없죠. 뭐 선출이 돼갖고 4시간 49분이나 뛰고 있고. 아, 그래도 베를린을 정말 경험해보고 싶어서 진짜 왔고, 오늘 제 두 다리로 완주할 수 있어서 그거에 가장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완주 메달 베를린! 저의 첫 베를린 마라톤 완주하고 숙소 가려고 지하철역 걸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달리는 내내 저는 그래도 행복했어요. 제 두 다리로 <laughs> 이렇게 다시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고, 오늘 굉장히 더웠었는데 끝나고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근 10년 동안 가장 더웠던 베를린 마라톤 레이스였대요. 굉장히 더운 날씨 속에 레이스가 펼쳐졌고, 그래서 사람들이 급수대가 아주 그냥 난리 났었죠. 저도 물 두 컵씩 마셨고요. 저는 오늘 되게 나름 행복한 레이스를 잘 마쳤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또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세계적인 마라톤 대회 꼭 참여하셔갖고 베를린의 멋진 코스를 한번 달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는 정말 좋았어요. 거의 오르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로도 그렇게 넓지 않아서 달리는 내내 좀 집중할 수 있고, 또 응원하는 문화도 잘 돼 있고요. 그래서 오셔서 레이스를 한다면 좋은 기록도 충분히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대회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서 이제 좀 씻고 쉬고 하루 이틀 베를린에서 좀 보내다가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죠. 지금까지 베를린에서 마라톤이었습니다. 화이팅!